외피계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외피계통은 다른 부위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좀 많이 다뤄놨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그 조직학적인 그 고려가 좀 조직학적으로 많이 공부를 해야 될 부분이라 제가 정리 겸 리뷰 비슷하게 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외피계통에는 눈꺼풀, 귓바퀴, 피부, 털, 피부샘, 볼록살, 발톱 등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 총칭암인데 총징암으로 되어 있네. 그래서 기능은 보호 기능이라든지 체온 조절, 그다음에 감각 수용기나 분비와 흡수 기능도 있고, 칼슘 대사 조절도 하고, 영양 공급원도 되고, 영양 저장소도 되고, 인지 페로몬 이런 것들 분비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죠. 특히 이 protection 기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피부가 만약에 벗겨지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화상을 입었을 때 제일 위험한 건 뭐냐면, 첫 번째는 저거죠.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는 겁니다. 몸의 수분이. 탈수가 오게 되고, 그 다음에는 감염이죠. 이 피부가 굉장히 외부의 어떤 세균 감염을 많이 막아줘요. 근데 이게 없다 그러면은 이 결합 조직이나 피부 밑 조직이나 이런 실질 조직들이 다 노출이 돼 버리기 때문에 감염이 금방 돼 버립니다. 그래서 어느 일정 부분 이상 피부 화상에 의해 가지고 피부가 없어져 버리면은 생존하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화상 환자들 보면 붕대로 칭칭 다 감아놨죠. 수분 빠져나오는 거 막고 감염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 한계가 있죠, 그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평면이라든지 콧구멍 이런 것들은 지난 시간에 다 말씀을 드린 부분들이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꺼풀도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래서 다 안쪽 눈구석 앵글이라고 하는 부분, third eyelid도 아까 눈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요거는 옛날에 third eyelid 같은 경우 셋째 눈꺼풀이라고 했지만 옛날에는 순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악어나 이런 것들 보면, 양서류, 파충류 이런 애들 보면은 물속에 딱 들어갈 때 보면 이 눈꺼풀 닫히기 전에 막 하나가 눈을 싹 감쌉니다. 그게 셋째 눈꺼풀이에요. 근데 이제 육상으로 올라오면서 셋째 눈꺼풀의 기능이 없어지다 보니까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흔적만 남아있는 사람들도 좀 있고 이렇게 부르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결막 같은 경우 conjunctiva는 두 가지로 나눈다고 그랬죠. 이 눈꺼풀 안쪽 점막 부분이 눈꺼풀 결막이고, 결막 구석이 있고 꺾어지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안구 결막은 각막 뒤쪽 부분이라고 그랬습니다. 공막의 일부분, 각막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결막 주머니 가지고 이제 사이 공간을 얘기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건 동물의 눈에 따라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여기가 palpebral conjunctiva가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11번 안쪽 부분 경목 요 부분이 bulbar conjunctiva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눈병 생기면은 각막염이라고 부를 때가 있고 결막염이라고 부를 때가 있겠죠. 그러면 어디가 염증이 생겼냐에 따라 갖고 각막에 염증이 생기면 각막염이 되는 거고, 결막에 염증이 생기면 결막염이 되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 뭐 각결막염 이렇게도 부르기도 합니다. 동시에 왔을 경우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bulbar conjunctival sac이 되는 부분이고, 뭐 bulbar conjunctiva, 여기가 fornix 꺾어지는 부분, fornix가 되는 부분. 그래서 뭐 수술, 눈꺼풀 수술할 때 이제 눈꺼풀 보이는 부분, 뭐 코 눈물관 계통도 이렇게 돼서 안쪽에 모여가지고 내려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귓바퀴도 뭐 wader 해갖고 여기 튀어나온 부분들 우리가 tragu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튀어나온 부분 tragus, 7번이 tragus가 구슬, 귀구슬, 11번 여기 tragus, 반대편에 있는 거를 뭐 막구슬 뭐 이렇게 하고 antitragus 이렇게 부르고요. 뭐 귓바퀴 끝부분, 그 다음에 둘레 틈새 scarpa라고 하는 부분, 그죠? 보시면 되겠고, scarpa, 그 다음에 뭐 경계선 이런 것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귓바퀴에는 이제 귓바퀴 연골이 있고, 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인 귓바퀴 연골이라고 그러고, 역시 가운데 밑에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제 annular cartilage라고 하고요. 이런 것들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림 보시면서 어느 부위를 얘기하는지. 그래서 여기에 이제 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그 tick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염증 생기고 냄새 나고. 그래서 이제 여기들 좀 털 많은 것들 특히 그렇죠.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오게 되면 이제 소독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귀에 따라 가지고 이 덮인 애들이 냄새가 많이 나요, 여기가. 그래서 이런 애들 좀 잘 케어해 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품종에 따라 갖고는 귀를 좀 잘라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뭐 제가 성형수술이죠. Plastic surgery. 도베르만 핀처 같은 경우에 많이 하죠. 그럴 때는 예를 들면 이제 여기 ear clamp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딱 묶어버립니다. 꽉 조이고 귀 주변을 꽉 묶은 다음에 사이즈 본 다음에 바깥쪽 가위로 잘라버리고 suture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뭐 성형수술이니까 동물학대는 아닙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피부의 구조에 대해서는 뭐 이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조직학 시간에서 많이 다뤄야 될 부분들인데, 표피는 외배엽성이고 진피는 중배엽성입니다. 그래서 피부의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stratified, 상피의 경우에는 stratified squamous epithelium으로 되어 있고, 상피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까지 상피가 되겠죠. 결합 조직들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피부 혈관 분포는 뭐 피부 동맥이 있고 피하의 혈관얼기 있고 피부의 혈관얼기 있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 모세 그 림프관도 많이 있습니다. 피부 절개했을 때 밑에 이제 그 피하 조직에 있는 탄력섬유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부위를 열상이 생기면 이게 벌어지게 된다는 거는 탄력섬유들 때문에 그렇다, 이제 그런 얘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피부에 주머니가 형성되는, 굉장히 좀 많이 늘어지는 경우 있다, 이런 얘기고요. 피부에 분포하는 신경은 요거 3차 신경하고 안면신경은 얼굴에 해당하는 겁니다. 얼굴에만. 그리고 나머지 얼굴을 제외한, 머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는 척수신경이 분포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피부의 구조입니다. 상피가 있고 피부 밑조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털샘들이 있고, 그래서 epidermis, dermis 이렇게 있고요. Subcutaneous fat, 피하 지방이라고 하는 부분. 뭐 sebaceous gland라든지 sweat gland들 이런 것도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털을 보게 되면 털은 뿌리, 몸통, 뭐 주머니 이렇게 나눕니다. 1차 털, 2차 털 해가지고 이제 부위는 여러분들이 그림 보시면서 보시면 될 거고, 근데 털하고는 항상 그 피지선이 같이 있어요. 피지샘이 같이 있고, 여기에 이제 부속되는 기관으로서 erector pili muscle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여기 근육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면 erector pili muscle, 뭐 갑자기 추워진다든지 이럴 경우에, 놀랬다든지 이럴 경우에 이게 수축이 돼가지고 털이 딱 서버리는 거죠. 머리카락이 서는 경우, 뭐 머리카락이 쭈뼛하다고 그러죠. 근데 머리카락이 바짝 서는 경우는 거의 없고, 보통 이제 몸에 나와 있는 솜털 같은 경우에는 이 erector pili muscle이 수축을 하게 되면은 똑바로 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erector pili muscle 1차 털주머니와 관련된, 이건 이제 발생 단계에 따라서 나눠주는 겁니다. 1차 털주머니, 2차 털주머니, 그 다음 나중에 이제 복합 털주머니 돼가지고 한 주머니에서 이제 여러 개의 털주머니들이 모여가지고 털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털의 위치나 그 굵기나 기능에 따라 갖고는 보통 보호털, 몸 전체에 나와 있는 것들은 뭐 guard hair라고 그러고, 좀 그 밑에 좀 아주 뽀송뽀송한 약한 털들 얘기할 때 솜털, 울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썹이나 뭐 코 주변에 보면 길게 나와 있는 털들 있죠. 그런 것들을 tactile hair 해갖고 촉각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털주머니, 털 주기에 따른 각 단계들 이렇게 나타납니다. 털은 뭐 계속 붙어 있는 건 아니고 계속 빠지게 돼. 빠지면 또 또 만들어지고 해가지고 해서 이렇게 사이클대로 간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개 털주머니 같은 경우에 출생 후에는 단순한 털주머니, 이게 primary가 되고 secondary 돼서 secondary가 되면서 이렇게 털주머니들이 여러 개 만들어 갖고 복합 털주머니가 만들어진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주변에 있는 뭐 땀샘이라든지 기름샘 같은 경우 sebaceous gland 위치가 어떻게 되고 erector pili muscle 어떻게 되는지 이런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직학적인 구조라. 그래서 이제 각종 털 모양, 뭐 이제 굵기에 따라 갖고 이렇게 여섯 단계, 여섯 단계 정도로 나눠놨죠. 이렇게 돼 있다는 거고, 그러니까 하나의 털 주머니에서 여러 가지 종류의 털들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이 촉각털이 되는 거죠. 눈썹 주변이라든지 또는 코 주변에 이렇게 입 주변에 나와 있는 것들, 굉장히 예민한 것들입니다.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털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촉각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돼 있다. 굉장히 굵고 구조도 좀 복잡합니다. 털이지만 단면을 내서 보게 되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개 특정 부위에 이렇게 나타나는 것들이 촉각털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털이 발생하는 순서라고 할까요? 어디서부터 발생되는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발생되는 순서를 옆에서 봤을 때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등 쪽에서 봤을 때, 등 쪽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캡션하고 일러스트레이션 같이 읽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종류, 다양한 형태의 털들이, 뭐 긴 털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뭐 어떤 뭐 보통 긴 털 가진 것들이 잘 빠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짧은 털 갖고 있는 것들이 더 빠지는 경우도 있고, 많이 털갈이를 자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부샘에는 기름샘이 있고 땀샘이 있고 그 다음에 냄새샘, odoriferous gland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항문낭 같은 경우도 분비샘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젖샘이 있고요. 젖샘에 대해서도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뭐 샘동, 유두동, 뭐 유두관, 젖샘에서 만들어진 밀크가 빠져나오는 통로, 관 구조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상피샘 조직이 있고 유두 있고 결합조직 피부로 구성되어 있다. 젖샘의 경우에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뭐 림프액이 배출되는 경우, 겨드랑 림프절 같은 경우 림프절도 있고 이런 데 림프액이 배출되고, 뭐 신경은 뭐 감각신경이 분포하고 교감신경이 분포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젖샘이나 또는 caudal gland 같은 경우 꼬리샘 여기에 위치한다 보시면 되겠고, 임상적으로 크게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그 패드, 여러분들 개나 고양이 이제 발바닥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살 뭉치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뭉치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볼록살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피부가 돌출되어 구조된 구조고, 진피유두가 높고 풍부한 지방층이 많고 여기엔 땀샘들이 존재합니다. 개는 뭐 특히 털이 쌓여져 있어갖고 땀샘이 굉장히 발달이 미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름에 덥거나 그러면 혀를 내밀어 갖고 체온 조절을 하는, 혀를 통해서 그런 행동을 보이게 되는 거죠. 볼록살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위치에 따라 갖고 뭐 발가락 볼록살, 앞발허리 볼록살, 뒷발허리 볼록살, 그다음 앞발 볼록살, 뒷발 볼록살 이렇게 나눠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팻가 많이 존재를 하고요. 결합조직도 많이 있고, 굉장히 쿠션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발톱도 뭐 피부에서 유래한 각질 구조고요. 그래서 발톱 벽이 있고 발톱 바닥이 있고 능선들, 그림 보시면서 능선 7번 같은 경우는 이제 능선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어디 가냐, 7번. 어디 갔어? 여기 7번 능선 같은 것들이 있고, 8번이 발톱 벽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밑에가 솔이 되는 거고, 위치에 따라 갖고 이렇게 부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발의 첫째 발가락 같은 경우에 아까 그 우리가 뼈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개는 이제 요 손가락 끝 digitigrade라고 그랬습니다. 이 발가락으로 이제 걷는 형태죠. 발가락으로 걷는데 이 개 뒷발의 첫째 발가락은 땅에 안 닿습니다. 그래서 이걸 dewclaw라고 불러요. 첫째 발가락 dewclaw 이렇게 부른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근막에 대해서는 뭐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얕은 근막이 있고 깊은 근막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깊은 근막, 얕은 근막에는 뭐 피부 및 티슈가 되고 피부 및 조직, subcutaneous tissue도 되고 피부근하고도 이제 묻혀 있고 몸통 피부근, 뭐 넓은 목근 같은 것들 이런 근육들하고 쌓여져 있는 게 얕은, 이런 근육들을 싸고 있는 게 얕은 근막이고요. 그 다음에 피부 밑 조직은 피하 조직이라고 해서 근육, 근막에 지방층이 들어가 있는 경우, 그래서 보통 여기다 이제 피하 주사를 많이 놓습니다. 그래서 피하 주사 놓을 때는 피부를 이렇게 들고, 개는 이제 이게 좀 여유가 좀 있잖아요. 있어가지고 들고 피부 밑에다가 주사하는. 깊은 근막은 근육 다발다발을 싸기 때문에 이렇게 근육과 밀착돼 싸고 있는 부분들을 깊은 근막이라고 했습니다. 지지띠도 말씀을 드렸죠. 근육할 때 폄근 지지띠, 그 tendon들이 지나갈 때 그 위를 덮어주고 이렇게 감싸주고 있는 그런 것들 지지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 결합조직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뒷다리 지지띠, 앞다리 지지띠 말씀드렸고, 뭐 근막들, 속근막, 바로근막, 윤활주머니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다. Remind 한번 해보시고요. 목혈관 신경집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그 뒤에 나오겠지만은 총목동맥하고, 그러니까 common 온목동맥이죠. 바뀐 용어로는. 그래서 이제 그 온목동맥이 어디서 분지된다고 그랬죠? Brachiocephalic trunk에서 분지된다고 그랬습니다. Common carotid artery, artery가 분지가 되면 목으로 올라갈 때 이 동맥들이 미주 교감신경 줄기라고 하는 신경줄기하고 한 세트로 지나갑니다. 한 근막에 쌓여가지고, 막에 쌓여가지고 그 막을 목혈관 신경집, carotid sheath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장막 subserous fascia에 해당하는 것들이 이제 흉막이나 심장막 또는 복막의 섬유층들이 장막 및 근막이라고 부른다. 하시면 되겠고요. 몸 표면의 부위는 첫 시간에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습니다. 부위별로 이렇게 region을 좀 나눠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목 부위 이런 것들 굉장히 세분해서 부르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지만 한 번 더 remind 해주시기 바라고요. 가슴 부위도 나눌 수가 있다. 흉골 부위라든지 늑골 부위 또는 뭐 갈비 부위, 또 늑골, 옛날 용어를 좀 더 써놨네요. 그리고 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배 부위에서 특히 지난번에 제가 이제 요 부위를 강조를 좀 드렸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허구리 오목이라고 하는 paralumbar fossa라고 하는 부분, 주로 이제 수술 부위로 많이 이용되는 부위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위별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골반 부위, 그 다음에 앞다리 부위, 뒷다리 부위 나누게 되는데, 그 정도 여러분들이 뭐 회음 부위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생식기하고 anus, 항문 주위 부분을 우리가 회음 부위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부위 알아두시면 되겠고, 나머지 뭐 특별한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다리 부위도 그렇고요. 오금이 어딘지, 오금은 이쪽 부분을 얘기합니다. 무릎의 뒷부분을 우리가 오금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그 부위다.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